벌써 답을 여러분 이렇게 만들겠잖아요. 다사다난. 다사다난이 뭔가 보니까 다른 것 아니고 일이 많았다, 그리고 탈이 많았다, 어려움이 많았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가정을 한번 잘 살펴보라고요. 여러분 개인을 한번 잘 살펴보고 교회를 한번 잘 살펴보라고요. 일이 많았는가, 탈이 많았는가, 그리고 어려움이 많았는가. 그것이 뭐라고요? 다사다난이라고요. 저는 우리 교회를 쭉 점검해 봤어요. 그랬더니 뭐냐면 교회 가운데 주신 은혜가 있었습니다. 아멘. 은혜가 있었어요. 어려움은 없었을까요? 다사다난이 없었을까요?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은혜가 있었습니다. 크게 아멘 하십시오. 아멘. 그리고 또 뭐가 있었냐면요, 다사다난했지만 감사도 있었습니다. 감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보니까요, 여호와 이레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있었습니다. 임마누엘도 있었습니다. 처음에 뭐 했다고요? 다사다난을 꼭 기억하라고요. 그리고 우리 교회에 뭘 주었다고요? 은혜를 주셨다고요. 그 다음에 감사를 주셨고, 그 다음에 임마누엘을 주셨고, 그 다음에 여호와 이레를 주셨습니다. 이것을 토탈 종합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답을 여러분이 말씀하셔야 됩니다. 에벤에셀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은 다 뭐라고요? 에벤 에셀인 것을 믿습니다. 그 사실을 꼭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에벤에셀 뜻은 나와 있었어요. 칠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까지 보니까 에벤에셀의 뜻은 뭐냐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도와주셨다. 아멘. 아멘. 네. 누구를요? 하나님이 여기까지 나를 도와주셨다라는 겁니다. 옛날 같으면 달력이 어떻게 됐던가요? 한 장 한 장 뜯어서 넘기는 달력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거의 보이질 않는 것 같아요. 저만 못 봤나요? 지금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는 뭐였냐면 한 장 뜯고 어떤 사람들은요, 그걸로 뭐 했어요? 어, 화장실 가기도 하고 또 그걸로 뭐 했던가요? 담배를 피울 때 그걸로 말아서 돌돌돌 말아서 그렇게 쓰기도 했습니다만, 저 새벽 이슬 목장은 뭔 소리인지 잘 모르구만요. 예. 이 동네는 물론 더 모르고요. 예. 그런데 우리가 그런 시절을 살았는데 이제 달력이 몇 장 남았을까요? 이제 오늘이 이제 마지막 장이에요. 그래서 악착같이 저희 교회, 저희 가정도 이천십칠 년도 달력을 아직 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 장 남았어요. 제 서재에는 이미 달력이 한 권 왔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일정표를 짜며 쭉 제가 점검을 해봤어요. 쉬는 날도 상당히 많이 있답니다. 쉬는 날도. 그러나 또 열심히 일해야 될 때도 될 것 같아요.
이 나라와 이 전국을 볼 때요, 다사다난했지만요, 특별히 우리나라는 기억할 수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요, 탄핵이라는 것이 우리의 귓가에 떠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었던가요? 촛불 정국이라든가, 그리고 새로운 정부가 정권 교체를 통해서 이 생겨났고요. 그랬더니 새로운 정부는 또 뭐라고 있나요? 적폐 청산이라는 걸 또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뭘로, 뭘로 이 결론을 내리자고요? 에벤에셀로 결론을 내리자고요. 이천십칠 년도를요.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말씀은 뭐냐면 처음도 에벤에셀이고 나중도 에벤에셀입니다. 그러니까 그 뜻을, 그 의미를 분명하게 고백하고 돌아가시는 귀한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달려오셨습니까? 때로는 정신없이 달려올 때도 있었고요. 때로는 너무 느려가지고 왜 그렇게 답답하냐, 왜 이렇게 느리냐, 이런 이 과정들도 있었을 겁니다. 어떤 사람은 너무 또 빨랐던 그런 사람도 없지 않아 있었을 겁니다. 정신없었고 바빴고 좀 힘들 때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사건을 보고 일을 보고 사람을 딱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이천십칠 년도에 일월 달에 나에게 일어난 사건들, 그리고 일월 달에 나에게 일어난 하나의 나름대로의 어려운 일들, 그리고 나에게 어려운 사건은 또 뭐고 사람은 누구였는가 쭉 한번 점검해 보라고요. 일월부터 십이월까지요. 그리고 오늘 예배를 마치고 나면 집에 가셔서요, 여러분들은 좀 시간을 깊이 있게 묵상하는 시간을 좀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언제가, 어느 때가 일 년 중에 제일 힘들었고 제일 어렵고 나의 마음을 제일 상하게, 내가 제일 마음 상했던 때는 언젠가, 속이 상해서 화가 버럭버럭 나고요, 어찌할 수 없는 그런 방법과 태도 때문에 쩔쩔맸던 적은 없는지 한번 잘 점검해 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삼백육십오 일이 항상 맑은 날은 아니었죠. 흐린 날도 있었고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사건과 사고도 있었고요. 포항 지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도 멈추질 않았습니다. 아직도요. 포항 사람들 어쩔까요? 조금만 움직여도 또 이 땅이 더 많이 흔들리지 않겠는가라는 그 생각 때문에요. 우리 포항 형제가 지금 저기서 깜짝 놀라네요. 자기 동네 얘기 나온다고. 하나님께서 포항만 그럴까요? 경주만 그럴까요? 광주라고 안전하고 서울이라고 안전하고 평양이라고 안전한가요? 그 어떤 것도 안전한 것은 없습니다. 그 어떤 것도요. 이 시간에 주님의 은혜를 깊이 있게 되새기는 귀한 축복이 우리 가운데 넘쳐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혹시라도 마음 상하게 했던 사람이 있다면요, 이제 그 사람을 오늘 딱 끄집어내도록 하셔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담판을 지어야 되겠어요. 나름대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든가 전화를 하든가 카드를 하든가 그렇죠, 이메일을 보내든가 그렇게 해야 될 것이 세 가지가 있답니다. 하나는 뭐냐면요, 어떻게 해서든지 용서할 수 있는 자리 가운데 꼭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해야 될 거 있답니다. 용납하도록 하셔요. 그리고 또요, 이해하라고요. 용서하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이해하시라고요. 어떤 사람을. 때로는 성도가 볼 때 목회자를 용납하고 용서하고 이해해야 될 때도 있고요. 저도 마찬가지요. 제가 제일 만약에 어려움을 겪는다면 누구 때문에 제일 어려움을 많이 겪겠습니까? 여러분들 아니겠나요? 여러분 저 때문에 또 어려움을 겪을 그런 가능성도 있고요. 그러니까 좋지 않는 교회는 식당이라든가 또 이런 일반 단체에 가면 늘 카페에 가서 무슨 얘기해요? 교회 얘기하는 거예요. 결코 좋은 건 아닙니다. 할 수 있는 대로요. 옆에 다 누가 듣고 있어요? 믿음 없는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듣고 있다라는 겁니다. 성도들이 목회자 얘기하고 성도들이 교회 얘기를 긍정적으로 얘기하지 않고 부정적으로 얘기할 때 자기 얼굴에 침 뱉기지요. 그러나 우리 교회는 절대적으로요. 식당에 가서 여러분 음식을 먹을 때도요, 매너를 딱 지켜서요, 여러분의 목소리가 옆에 사람 테이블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요. 특히나 교회에 관계된 얘기를요, 그곳에서 얘기하게 되면 그것이 하나의 어떻게 돼버립니까? 교회는 설 자리가 없어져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어떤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관계를 회복하시라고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차후의 문제니까요. 뒤에 보기로 하고요. 사람과의 관계가 해결되지 못하고 관계가 회복되지 못하고 기도 응답은 나타나지 않는답니다. 자, 그러면 보십시다. 본문 속에서 우리가 살펴야 될 그런 내용이 하나 있어요. 사울이라는 사람을 주목을 딱 하시라고요. 그리고 나라는요, 이스라엘 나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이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왕이 되자마자 어떻게 하냐면요, 블레셋이 그 나라를 쳐들어 들어오려고 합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시간이 없어서 그 말씀을 읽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숫자를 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숫자예요. 병거가 삼만이고 마병이 육천이랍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의 수를 보니까 해변에 모래같이 많대요. 그러니까 어떻게 된 줄 압니까? 동굴에 숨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풀에 숨기도 하고요. 그리고 바위 틈에 숨기도 하고요. 은밀한 공간이 있다면요, 숨고 웅덩이를 파서 그곳에 숨습니다.
그런데 그때 왕이 누구라고요? 사울이라고요. 블레셋은 지금 강국이에요. 도무지 이스라엘 백성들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요, 모든 백성이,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이 벌벌 떨고 있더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잘 살펴봐야 돼요. 그 이스라엘 백성이 누구냐면 우리라고 생각을 하라고요. 우리의 적인 블레셋은 어째요? 강하고 힘을 갖고 또 능력을 갖고 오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급하게 얘기를 합니다. 사무엘에게 이야기를 뭐라고 하냐면, 빨리 와서 뭐 해달라? 번제를 드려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빨리 와서. 급박이에요 지금. 왜요? 지금 전쟁이 발발할 그런 상황이었고 자기들의 형편 도무지 이길 수 없는 그런 여력이거든요. 그런데 사무엘이 도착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대신 누가 나갑니까? 사울이 대신 나가서 번제를 드리고 나서 사울은 어떻게 되냐면요, 왕권을 완전히 상실해 버립니다. 칠 장부터 시작된 내용 가운데 십삼 장까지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감사하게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 가운데 승리해요. 승리한다고요. 어떻게 승리한다고요? 하나님이 어디까지? 여기까지 도우셨다라는 에벤에셀. 그들이 그래서 에벤에셀이라는 기념비를 딱 세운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세 가지 말씀을 살펴보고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사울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성급했다라는 거예요. 서둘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월권행위했다라는 겁니다. 자기 분수를 놓쳐버렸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첫째 말씀이에요. 첫째는 뭐냐면요, 아무리 급할지라도 마무리는 방향을 바르게 정하도록 하셔요. 시작은 좀 엉성하게 했습니다. 과정은 좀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은 어떻게 하라고요? 방향을 바르게 정하라고요. 축구 선수들을 보니까요, 축구하면서 골을 넣는 과정을 보니까 전개하고, 전개하는 과정은요, 때로는 엉성하게 보이는데요, 또 나중에 보니까요, 기적적으로 골이 들어갈 때 보니까요, 마지막이 결정적으로 아름다운 작품이 만들어져요. 그리고 우리 교회가 축구하는 건 뭐라고요? 이제 다 달려올 거 달려왔어요. 과정 속에 어려움도 겪었어요. 다사다난했어요. 그리고 험난하고 일도 많고 달도 많고 어려움도 많았어요. 그러나 은혜를 생각하고 감사를 생각하고 임마누엘 여호와 이레를 생각하면서 에벤에셀을 생각할 사람들은 뭐하냐면 마지막 방향을 제대로 정하시라고요. 이 방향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 사울이 정해야 될 방향이 있었어요. 두 가지 방향입니다. 하나는 뭐냐면 사람인 사울에게 목표를 둘 것인가, 그리고 제사를 받으신 하나님께 목표를 둘 것인가를 정해야 돼요.
답은 뭔가요? 사울이 기다린 사람인 사무엘에게 사람에게 방향을 정해놨던 사람은 뭐냐면요, 성급했어요. 서둘렀다고요. 그런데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요, 그, 그 자체가 뭐냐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백성은 사울을 중심으로 해서 뭐 해야 될까요? 두 가지를 해야 돼요. 하나는 뭐냐면 이 전쟁 중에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기도해야 된답니다. 아멘. 아멘. 네. 그리고 이 어려움 속에서 대체 저, 저 사람들은 저 나라는 저렇게 강국인데 우리는 어려운데 대체 이 사건을 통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첫째는 기도하고 두 번째는 기도의 내용 가운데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그래서 묻는 겁니다. 우리는 기도에 대해서 그렇게 배웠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세세계겠지요. 우리로서는 힘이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벌벌 떨고 있습니다. 수풀에 숨습니다. 동굴에 숨습니다. 웅덩이를 파고 숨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온전하게 숨어지느냐라는 거예요. 숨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게 여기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 눈을 딱 맞추시라고요. 하나님이 대체 이 사건을 어떻게 보시는가? 하나님이 대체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시는가? 촛불 전국 때 마찬가지 하세요. 교회는 뭐였냐면요, 교회 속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회개 기도를 허락하시는가, 이 나라를 통한 회개 기도 가운데 들어갔던 것이 교회지요. 눈은 하나님께 고정을 딱 하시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해야 될 것이에요. 하나님께 채널을 고정을 딱 하라고요. 채널을 고정한 이유가 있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겠어요. 하나님 대체 나에게 뭐라 말씀하실까? 그 음성은요, 때로는 사건을 통해 나에게 들려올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천재지변을 통해 나에게 들려올 때도 있습니다. 또는 예배를 통해 나에게 들려올 때도 있습니다. 또 사람을 통해서 어떤 또 나름대로의 사업을 통해서 나에게 음성이 들려올 때가 있다고요. 그럴 때 눈은 하나님께 고정하시고, 채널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고정하시고, 사람을 의존하지 말고 하나님께 방향을 딱 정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다음에 뭐 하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는 겁니다. 믿습니까? 아멘. 아멘. 어. 우리 아이들이 지금 말씀을 잘 받아들여요. 무섭지는 않지요? 네. 깜짝 놀라고 쳐다보고 있네요. 하나님의 뜻을 꼭 구하시라고요. 주님은 반드시 구하는 자에게, 찾는 자에게, 부르짖는 자에게 응답해 주실 것을 응답해 주실 것을, 응답해 주실 것을 저 동네는 어디예요? 믿습니다. 새벽 이슬 목장? 네, 믿습니다. 오늘 또 나에게 응답해 주시고요. 그리고 내일 또 나에게 응답해 주시고요. 때로는 된다고 응답하고요. 때로는 안 된다고 응답하고요. 때로는 기다리래요. 그러니까 사울에게서 가장 안 좋은 건 뭐라고요? 성급했다라는 거예요. 기다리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방향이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방향이 주님을 향한 방향이 됐으면 좋겠고요. 우리의 방향키를 제대로 잡고 있는 걸 잘 보라고요. 그 사람에게 맡겨도 또 그 교회에 맡겨도 그 말씀에 맡겨도 괜찮겠는가? 그걸 보자라는 겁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여러분이 받았던 말씀들을 어느 정도 기억하고 계십니까? 어느 정도? 만약에 기억하지 못했다면요, 오늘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오늘 밤에 또 받을 말씀을 사모하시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가운데 또 나에게 주신 말씀이 있을 건데요. 그 말씀을 분명하게 붙잡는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는 시행착오하지 마시고요. 그 말씀을 의존하시라고요. 하나님, 이 말씀 없이는 안 됩니다. 이 말씀 내가 붙잡고 살아갑니다. 이 말씀이 나에게 멘토가 되고 때로 멘티가 되어서 이 말씀에 의지해 살아가겠습니다라는 선한 결정이 우리 가운데 내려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정해야 될 방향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요, 하나님께 하나님을 향한 구원의 길을 선택하라고요. 구원의 길. 그 길은 다른 길이 아니에요. 생명의 길입니다. 생명의 길이라고요. 그러니까 그 길은 무슨 길일까요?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길이라고요. 우리의 방향을 정해서 하면 그 방향 자체가 어디라고요? 구원의 길을 갈 수 있는 그 축복의 길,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는 그런 방향성을 잃어버리지 말라는 겁니다. 또 우리가 방향을 잘 선택할 때 우리의 방향이 바른가 잘 보면서요, 봐야 될 건 두 번째는 뭐냐면요, 의의 길을 가시라고요. 의인가 불인가 봐서요, 불의한 것은 멈춰서시고요. 해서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때로는 뭔가 말하고 싶어도 어쩝니까? 참으시라고요. 몇 번? 많이 참아도 괜찮아요. 참고, 참고, 참으시라고요. 귀는 몇 개인가요? 귀는 두 개지요. 그러니까 성경은 얘기해요. 귀는 바르게 듣는 것이 좋습니다. 속히 듣고요. 말하기는 더디하랍니다. 왜 그럴까요? 말은 신중하게 나름대로 그 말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고 그 말 속에 은혜가 있어야 되고 그 말 속에 감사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 길 자체가 구원의 길로 가면, 의의 길로 가면, 세 번째는 다른 것 아니라 주님과 함께 가는 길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요, 외롭다는 생각을 하지 않는답니다. 주님과 같이 함께 가면요, 슬퍼도 슬프다는 생각을 하지 않는답니다. 배가 좀 고파도요, 배고프다는 생각을 하지 않는답니다. 물질이 좀 부족해도요, 물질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덜 든답니다. 주님과 함께 같이 걸어갈 때요. 그러니까 찬양할 때 그렇게 찬양하지요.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오늘도 주님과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걸음씩. 아멘. 한 걸음씩 주님과 함께 걸어가시라고요. 그러니까 그 길 자체가 다른 것 아니라 구원의 길이고 의의 길이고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길이라면요, 우리의 방향성은 지금 바르게 되어졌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크나큰 두 번째, 아무리 다급해도 월권 행위를 하지 말도록 하십시오. 사울이 지금 뭐 합니까? 대신해버리죠. 월권 행위를 하는 겁니다. 그때 왕권을 잃어버려요. 뭐 그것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지요. 그런데 뭐냐면 공동체를 완전히 어렵게 만들어버렸지요. 공동체를. 그러니까 교회는 역할이 있다라는 겁니다. 가정은 역할이 있다라는 겁니다. 운동선수도 마찬가지로 포지션이 있지요. 물론 지금 멀티플레이어 얘기합니다만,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면요, 아무리 다급해도 자기의 자리를 벗어났으면요, 급할 때는 어쩝니까? 얼른 자기 자리 가운데 들어오는 겁니다. 물론 사람마다 다양성이 있고요, 다재다능하고요, 여러 가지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뭐냐면요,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그걸 봐서요, 교회에서는 그 일에 집중하시라고요. 그러고 다른 사람이 일한다. 그럼 뭐 해주라고요? 협력하시라고요. 철저하게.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찾는 건 뭐냐면 리더자 훈련 양육도 중요하지만요, 협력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 교회가 복 있는 교회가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리더 교육도 받으시라고요. 그리고 협력자는요, 더 많은 교육을 받아야 돼요. 과연 내가 무엇에 있어서 월권했는가 잘 보라고요. 아무리 급박한 상황이라고 해도, 아무리 너무나도 바쁜 사건과 상황이라고 해도요, 블레셋의 침략을 감행할 것 같아요. 자기 나라를 향해 쳐들어올 것 같아요. 얼마나 급했겠습니까? 왕으로서는. 그런데 왕이 해야 될 게 뭐라고요? 왕은 다른 것 아니라 하나님께 눈을 고정하고 하나님께 채널을 맞춰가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그 자신은 뭐예요? 자기 자리를 지켰어야 되는 겁니다. 그럼 사무엘은 어쩝니까? 사무엘은 돌아와서 또 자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요. 절대 안 돼요. 월권행위는 착각하는 것이고요. 때로는 월권행위 자체는 뭐냐면요, 혼동하는 것이고요. 월권행위 자체는 뭐냐면 분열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교회가 추구하는 건 다른 건 아니에요. 기본으로 돌아가실게요. 다시. 내년도 마찬가지 기본으로 돌아가고 이천이십 년도 마찬가지고 기본으로 돌아가고요. 그 기본이 뭘까요? 그 기본은 다른 것 아니에요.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순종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해야 될 것이 한 가지 있답니다. 아멘 하는 겁니다. 아멘 하는 겁니다. 순종과 아멘이 뭐냐면요, 기본이에요. 이 교회가 그것만 살아나면요, 은혜도 되고, 그것만 살아나면요, 감사도 되고, 그것만 살아나면 임마누엘도 되고, 그것만 살아나면 여호와 이레도 되고, 그것만 살아나면 토탈적으로 에벤 에셀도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사실을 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가 있어요. 아무리 다급해도요, 자기의 잘못을 책임 전가를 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책임을 지시라고요. 내가 맡은 일이 뭔가를 책임을 딱 져야 되는데 사울은 어떻게 합니까? 책임 전가를 합니다. 변명합니다. 구실을 찾습니다. 그러나 부탁합니다. 인정하시라고요. 무엇이 어디서 어떻게 잘못됐는가 봐세요. 시행착오하지 마시고요. 인정하시라고요. 변명 안 됩니다. 내가 이렇게 해서 잘못됐습니다. 내가 이렇게 해서 잃어버렸습니다. 라고 솔직 담백하게 얘기하면요, 또 다른 기회를 얻어가는데 나름대로 그 자신이 책임지지 않고 그냥 지나가 버리죠. 반드시 하나님께서 물으세요. 너는 왜 그때 그랬느냐? 너는 왜 그렇게 해야만 했느냐? 사울이 얘기하는 것은 세 가지의 변명을 합니다. 군사들이 흩어져 간대요. 자기의 군사들이 눈에 보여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군사들이 흩어져 가니까 자기가 제사를 지냈고 그래서 불순종할, 불순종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그 이유를 댑니다. 또 사울의 구실을 잘 봐볼까요? 사무엘이 정한 시간에 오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책임을 누구한테 주는 거예요? 사무엘에게 책임을 전가시키고 있는 겁니다. 또 하나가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금방 치러 올라온답니다. 금방. 금방 올라올 것 같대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첫 번째도 마찬가지. 군사들이 흩어질 것 같다. 자기 생각이죠. 그러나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가 그걸 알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사무엘이 오지 않았다 책임 전가하는 건 사람에게 뒤집어 씌우지 말라고요. 그건 간교한 것이고요. 그건 하나의 모략이고요. 그건 지능적인 범죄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인정하시라고요. 내가 나름대로 바빠서, 내가 믿음이 부족해서, 내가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이렇게 저렇게 됐습니다라고 솔직 담백하게 인정하면요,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고자 하는 선한 목적이 우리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람에게 초점을 맞출 것이 아니라 초점을 하나님께 맞추시라고요.
이렇게 우리가 결론을 내리시게요. 하나님께 초점을 정확하게 맞추시라고요. 방송을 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채널이 맞지 않으면 노이즈 현상이 생겨납니다. 채널 고정을 하나님께 정확하게 고정을 딱 하시라고요. 그리고 아까 둘째 말씀이 뭐였나요? 월권 행위가 뭔가를 보라고요. 월권 행위는 안 됩니다. 저는 저대로 역할이 있고요. 여러분은 여러분들의 역할이 있어요. 저에게도 가끔씩 교인들을 상담하면서 보니까요, 그건 저의 역할인데 여러분이 그 역할을 하려고 할 때 많이 고민하고 있는 걸 봤는데요. 염려하지 말라고요. 저는 저의 역할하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리에서 여러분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목장에서, 때로는 기관에서, 때로는 형제로, 때로는 자매로, 때로는 가정에서, 때로는 일터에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고자 하는 게 바로 그겁니다. 교회 생활처럼 가정생활도, 가정생활처럼 교회도, 그리고 교회 생활처럼 사회생활도, 사회생활처럼 교회 생활도 그렇게 하고 있느냐고 물을 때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렵니까? 또 한 가지 있었죠. 책임 전가는 안 됩니다. 책임 전가는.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기다리십시다. 은혜를 주실 때까지, 하나님께서 응답 주실 때까지. 에벤에셀은 다른 것 아니에요. 기다리는 겁니다. 마지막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누가 더 많이 참고 누가 더 많이 기다리는가에 따라서 그 결정이 내려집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요, 기다리면 나에게 기회가 찾아옵니다. 기다리면 나에게, 기다리면 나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 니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리면 승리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서둘렀습니다. 하나님께 방향성을 제대로 맞추지 못했고 월권해버렸고 그리고 책임 전가시켰지요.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요, 패배예요. 그러니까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랬더니 그들 가운데 어떻게 합니까? 에벤에셀의 기적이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어렵다, 힘들다, 안 된다, 못한다, 난 이걸 극복할 수 없어 하고 자포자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리자고요. 날고 기어도 뛰어봤자 뭐예요? 하나님의 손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어쩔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계획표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시간을 벗어날 수가 없는 겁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수고 많이 하셨고요. 또 오늘 송구 영신예배 마지막 저녁 예배를 통해서요, 은혜로 맞춰지는 귀한 축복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